본문의 생명의 말씀 이사야 41장 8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읽고 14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함께 읽겠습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인이라. 아멘. 우리가 익히 알고 있듯이 성경에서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이 약 365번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하루에 한 본문씩만 살펴보아도 우리는 1년 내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큰 두려움 가운데 있고, 아니 두려움을 넘어서 절망과 좌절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면서 왜 그들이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지 그 세 가지 은혜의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거룩한 음성이 되어서 우리 마음에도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는 거룩한 이 아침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8절과 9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선택한 것이 아니냐, 내가 너희를 부른 것이 아니냐, 내가 너희를 택한 것이 아니냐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막연한 위로가 아닙니다. 그냥 두려운 감정을 느끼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냥 말씀으로 두려워하지 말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역사적 배경을 보면은 더 깊이 와닿습니다. 이 이사야 41장의 그 시대적인 배경을 살펴보면 이스라엘이 포로기 가운데 있을 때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어두웠던 시기, 가장 힘들었던 시기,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깊은 절망감에 빠졌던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라가 멸망하고 성벽이 무너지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뿔뿔이 흩어졌을 뿐만 아니라 수백 킬로 떨어진 그곳으로 잡혀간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꼈던 감정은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시나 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고 우리가 이 이방 땅에서 포로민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라고 그들의 믿음의 근간이 흔들리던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 8절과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1장 8절에 보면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그냥 종이라고 부르면 기분이 나쁠 텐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너희는 바벨론의 종이 아니라 나의 종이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가르칠 때도 나의 종 모세, 여호수아를 가르칠 때도 나의 종 여호수아. 다시 말해서 나의 종 이스라엘아 라고 부르는 것은 너희는 나에게 속한 사람이다, 너희는 나의 통치를 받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택한 야곱아, 너희를 내가 택하여 내가 세워놓으라. 더 나아가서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하나님께서는 깊은 절망감에 믿음이 흔들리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나의 종이고 내가 택하였고 나의 친구가 아니냐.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너희는 나의 자녀가 아니냐, 내 백성이 아니냐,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주의 음성을 듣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 9절에서 내가 땅끝에서 너를 붙들며 모퉁이에서 너를 부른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뿔뿔이 흩어져서 땅 끝까지 흩어져서 더 이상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남아있지 않을 때 내가 너희를 땅 끝에서 붙들고 그곳에서 너희를 다시 불러서 회복시킬 것이라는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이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버겁고 여러 문제가 우리를 감싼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삶이 실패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실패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이 잠시 넘어졌다고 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넘어진 존재가 아니며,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 종이다, 내가 너를 택하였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않았고 내가 지금 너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때로는 여러 성경의 인물들이 광야의 시대를 지낼 때가 있습니다. 모세도 40년 광야 생활을 했고 다윗도 십수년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처음에 그 광야 생활은 그들이 실패한 것처럼 보이고 그들이 넘어진 것처럼 보이고 그들의 인생에 어떠한 소망도 없던 것처럼 보일지라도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광야의 시기를 통하여서 모세를 더 모세로, 다윗을 더 다윗으로 만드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의 귀한 도구로 사용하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이 바벨론 포로기가 일종의 영적 광야의 시기였는데, 놀랍게도 이스라엘 역사, 성경의 역사를 살펴보면 이 광야의 시기, 이 바벨론 포로기의 시기를 겪으면서 이스라엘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성경이 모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창세기가 따로 있고 모세오경이 따로 있고 여러 선지자들의 하나님의 말씀들이 따로 있었는데, 이 포로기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더 간절히 찾았기에 오히려 구약 성경이 한 권으로 이렇게 모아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이 시험이 우리가 보기에는 참으로 어려운 시기일 수도 있어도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보이지 않는 은혜가, 보이지 않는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더욱더 왕성하게 일어나는 줄 믿으시고 오직 주님께 소망을 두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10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도 말고 내가 너의 하나님이 아니냐. 창조주 내가 너의 하나님이 아니냐. 오늘 우리에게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아빠, 아버지 되십니다. 우리의 아빠, 아버지로서 육신의 부모는 그 자녀에게 미움을 받을지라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마음속에 품으셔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신 줄 믿습니다. 이때 우리가 주목할 것은 때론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과연 내가 신앙생활을 바로 하고 있나? 과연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있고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게 옳은가라면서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우리가 불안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0절 중반절을 보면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라고 우리의 관계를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굳세게 붙들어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그 전능자의 오른손으로 우리의 믿음을 붙들고 계시고 우리의 인생을 붙들고 계시고 우리의 가족을 꼭 붙들고 계셔서 우리를 이기게 하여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구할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우리를 붙드는 그 능력이 더욱더 우리 삶 가운데 체험되도록 더욱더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시고 막연한 관념으로서의 성령 충만, 막연한 개념으로서의 성령 충만이 아니라 오늘 나의 삶에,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다는 그 사실이, 하나님이 나를 붙드신다는 그 놀라운 지혜가, 진리가 성령 충만함 가운데 깨달아지고 체험되고 경험될 수 있도록 더욱더 주의 은혜를 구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단순히 이 말씀이 머리로서의 말씀, 성경 문자로서의 말씀이 되면 우리가 100번 읽어도 우리에게 어떤 소용이 있겠습니까? 살아있고 생명력 있는 이 말씀이 오늘 나의 인생 가운데 성령의 역사로 체험되도록 주 앞에 부르짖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 주일날 우리가 풍랑 가운데 예수님께서 잠에서 일어나셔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제자들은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어찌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부르짖을 때 예수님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제자들에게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어찌하여 너희가 믿음이 없느냐.
믿음이 적으냐 하면서 풍랑 보고 잠잠하라 고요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예수님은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이미 예수님은 성령의 영으로서, 그리스도의 영으로서 누구든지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자를 그 마음을 성전 삼으시고 우리 안에 예수님이 내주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이미 예수님이 영적 선장이 되셔서 선한 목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의 인생을 주관해 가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 제자들이 그 풍랑 가운데 선생님 어찌하여 주무시고 계시나이까 간절히 찾고 부르짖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믿음의 연약한 이 모습 이대로 우리 주님께 믿음으로 부르짖으시고 더 뜨겁게 부르짖으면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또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주의 음성을 듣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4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인이라. 지금 우리가 가진 성경에서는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그리고 옛날 한글 성경에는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똑같은 히브리어인데 옛날에는 지렁이로 번역하다가 요즘에는 버러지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버러지, 또 옛날 성경의 이 지렁이의 뜻은 힘이 없고 능력이 없는, 스스로를 보호할 수 없는 그런 존재를 가리킵니다. 우리가 비가 온 다음에 지렁이가 나왔을 때 어린아이들이 지렁이를 나뭇가지로 찌르고 밟고 해도 지렁이가 할 수 있는 것은 꿈틀거리면서 움직이는 것뿐이지 스스로 보호할 수 있는 그 어떤 능력도 그런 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정죄하시고 심판하기 위해서 너는 지렁이 같다, 너는 버러지 같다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지렁이처럼 버러지처럼 매우 연약한 상태라는 것을 알고 있기에 스스로의 힘으로는 그 무엇도 할 수 없는 그런 미약한 존재인 줄 이미 알기에 그 이스라엘 백성을 위로하시고자 네가 버러지 같은 건 내가 알고 있다, 네가 지렁이 같이 연약한 존재인 것 내가 다 알고 있다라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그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하지도 않으시고 그 존재에 실망하지도 않으시고 하시는 말씀이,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연약한 존재인 거 내가 다 알고 있으니까 내가 그걸 다 알고 너를 도와줄 것이다. 내가 정말 너를 도울 것이다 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돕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적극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관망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멀리서 바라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2000년 전 하늘 보좌를 버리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적극적인 사랑으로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지금도 적극적인 사랑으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 인생을 주관해 가시는 줄 믿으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이 시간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음을 믿으시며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움이 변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하나님께 경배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란 것은 내가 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 내가 이길 수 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이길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시는 주님께 주와 함께하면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 성도님의 이름을 각각 호명하시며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말씀하신 주님이시여, 이 시간 우리가 주의 사랑 안에 우리의 모든 아픔과 상처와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함을, 주님이 우리의 능력이 되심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큰 힘이 되어 주심을 그 은혜로 인하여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거룩한 이 아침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지렁이처럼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사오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였사오니 오늘 이 아침 우리 성도님들께 말씀으로써 성령의 능력으로서 은혜의 단비로서 다시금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고, 오늘 부르심의 자리에서 사업의 자리, 직장의 자리, 삶의 자리에서 주 앞에 예배와 찬양을 드리는 복된 주의 백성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세상이 많이 힘들고 어려운 경제적 상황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의 삶 또한 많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사오니 모든 사업장 사업장마다 그 앞길이 환하게 열리게 허락하여 주시옵고, 직장과 삶의 모든 터전마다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 주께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또한 육신의 연약한 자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일어나 걷고 뛰고 치유의 역사 이루어 주시옵고, 외롭고 힘든 모든 성도들마다 다시금 소생케 되어지는 귀한 아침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